공연을 시작합니다.
안식을.
사람이 보이면
확인을 잘합니다.
아프네요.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부름을 받았으니 고통이여 떠나라.
수천 수만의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조금은 솔직히 가는 실 같아.
전 건너가겠어요. 평온이 다가왔도다.
긴장되세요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 수천 수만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 응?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고통이여 떠나라.
조금은 솔직 생명은 가는 실 같아. 수천 수만의 실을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 긴장되세요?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좋아해 합주. 오겠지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조금은 솔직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 수천 수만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오늘 밤 영혼이 물결 메아리.
긴장되세요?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고통이여 떠나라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 수천 수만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온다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